오늘도 널 바라보며 웃는다.
지하철 3호선과 6호선 불광역 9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불광역 9번 출구에서 나오면 정면에 족두리봉이 보입니다. 삼거리 지점에서 횡단보도를 건너서 갑니다. 좌측 방향으로 가요. 롯데캐슬 아파트를 지나갑니다. 횡단보도에서 우측 아파트 단지로 올라가는 길도 있는데 처음 가시는 분들은 그냥 횡단보도를 건너가세요. 분식집도 있습니다. 우측에 연립주택이 보이고 그 뒤로 아파트도 보입니다. 이 길로 조금만 올라가시면 돼요. 삼거리에서 100m 가까이 올라오면은 좌측에 삼안 그린파크 연립주택이 보입니다. 거기에 왼쪽에 자그마한 길이 하나 있어요. 이 길이 족두리봉으로 가는 등산로입니다. 이곳은 주택가라서 조용히 지나가야 됩니다. 떠드는 거 주민들이 굉장히 싫어해요. 북한산 둘레길하고도 이어지는 길이 있는데 저는 이 길을 예전에 많이 다녔어요. 한적하니 산길을 걷기에 아주 좋은 코스예요.
북한산 둘레길이 나옵니다. 이 데크길은 둘레길이고요. 좌측으로 등산로에 진입을 합니다. 도로변에서 진입하는 길이 표시도 정확하게 되어 있는 게 없고 일반 사람들이 이 코스를 잘 모릅니다. 족두리봉으로 향하는 등산로입니다. 족두리봉으로 향하는 등산로는 일반적으로 구기터널 방향에서 많이 올라갑니다. 근데 이 코스는 대호아파트에서 진입하는 등산로예요. 그래서 오늘 이 코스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어느 정도 고도를 높여주면은 서부권의 도심, 불광지역의 도심 풍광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은평지역이고요. 바로 밑에가 불광지역이에요.
오늘도 널 바라보며 웃는다.
족두리봉으로 올라가는 암릉길입니다.
불광공원 지킴이 쪽에서 올라오는 길하고 만납니다. 족두리봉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왼쪽으로 내려가는 길은 향로봉을 거쳐서 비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족두리봉에 올라왔습니다. 조망이 끝내주는 곳인데 오늘은 날이 많이 흐리고 안개 때문에 흐려 있는 것 같습니다.
I'm all for you. I'll show you all the stars. I'm all for you. Give you a million flowers. I'm all for you. Show you my secret powers. I'm all for you.
불광공원 지킴이 방향으로 하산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북한산 족두리봉을 올라올 수 있는 탐방로 하나를 소개해 드렸어요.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린 탐방로는 와보지 않은 사람들은 절대 알 수 없는 길이에요. 근데 그 길이 의외로 재미있습니다. 암릉길이고 족두리봉까지 올라오는데도 그렇게 어렵다거나 힘든 그런 코스는 아니에요. 한마디로 그 길을 몰라서 못 와요. 조망권이 좋아가지고 코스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알려드렸어요.
불광공원 지킴이하고 정진공원 지킴이 삼거리에서 정진공원 지킴이 쪽으로 합니다. 정진공원 지킴이터에 내려왔습니다. 이곳은 간이 화장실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접근하기가 너무 좋은 곳이에요. 사방팔방 길이 있습니다. 서울 수리초등학교 왼쪽을 보면은 북한산 등산로에 진입하는 길이 나옵니다. 수리초등학교 정문을 지나서 오른쪽으로 쭉 올라가면 돼요. 지하철 6호선 독바위역에서 하차해서 1번 출구로 나오셔서 길 건너 한 40, 50m 내려가면 우측으로 수리초등학교 들어가는 길이 나옵니다. 그 길 따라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